야, 이제 나만의 이제 공간도 좀 생겼겠다. 모닝커피 한 잔 쫙 내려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은 거 없을까? 오, 아브라함커피 행복한 커피. 어, 되게 중독성 있네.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사봐야 되겠다. 결제! 좋았어. 야, 중고로 샀는데 이 정도면 뭐 준수하지. 커피를 한 잔 내려볼까? 근데 잠깐만, 커피를 내리려면 원두가 필요하잖아. 자, 그럼 원두는 아브라함 커피에서 주문하는 것보다는 엄청 싼 거 있을 거야. 분명히 싼 거 있어. 싼 거 사야지. 보자, 에스프레소 분쇄도로 해야 되겠지? 분쇄함 결제 완료. 오케이. 오, 예열이 되게 빠르네. 추출해봐야 되겠다. 여기다 커피를 넣으면 되겠지? 야, 약간 바리스타 느낌 나는데. 와, 커피향 너무 좋다. 자, 이게 바리스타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어, 그냥 뭐 적당히 담으면 되지 않을까? 됐다. 오, 탬핑이라고 하던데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정성의 맛이 중요하지? 자, 됐나? 이런 것도 하던데 된 것 같다. 장착하고. 오씨, 이거 뭐 눌러야 되지? 한 잔 먹을 거니까 한 잔 눌러보자. 뭐야? 어, 야, 우와. 이야, 크레마 기가 막히네. 와, 씨, 끝났다. 야, 진짜 유튜버 말 듣기 잘했네. 와, 기가 막히네. 와, 씨, 뿌듯하다. 아, 아로마, 크레마. 오, 와, 이거 완전 카페에서 먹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지? 엔진데 이거 너무 맛있게 나왔어. 아, 나는 아무리 연기를 하려고 해도 초보자 연기를 못 하나 봐. 다시 할게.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먹을래? 아니, 이렇게 대충 뽑아가지고 성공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맛있지 않아?
괜찮은데?
이 뭐 전자동 머신 뭐 이런 거랑 비교도 안 될 만큼 잘 나왔어 일단. 아, 이렇게 뭐 운 좋게 이렇게 얻어 걸리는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다시 오, 난 다시 초보자야. 실패를 하는 케이스로 다시 가보도록 하자. 오, 되감기. 아, 아, 너무 잘 잤다. 오늘 아침도 모닝커피로 시작을 해야겠다. 자, 오늘도 커피 한 잔 내려볼까? 많이 넣으면 맛있겠지? 아, 이거 어, 좀 불편하다.
방금 손놀림이 너무 프로
프로페셔널했어? 아니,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지금 몰입이 안 되니까. 야, 탬핑 세게 하면 더 맛있겠지? 손놀림이 너무 그런 거 찍, 찍지 마, 찍지 마.
커피가루 너무 잘 터는 거 아니야?
그랬어? 좀 더 연기에 몰입하도록 할게. 자, 오늘도 한 잔 버튼. 우와, 어, 여기 물이 왜 새지? 아, 물 샌다. 아, 이거 고장난 거 아닌가? 와, 그래도 크레마는 진짜 기가 막히네. 일단 맛이 너무 맛있게 나왔지만 이거 이케이사십삼으로 분쇄했거든. <laughs> 근데 대부분 이제 뭐 분쇄한다고 해서 이케이사십삼으로 분쇄해서 주지는 않을 수 있잖아. 싼 걸 사면. 그러니까 이게 맛이 없다라는 가정을 하에 다시 한번 몰입을 좀 해볼게. 자, 잠시만.
아유, 이거 맛이 왜 이래? 아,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우, 너무 쓴데. 아, 이유가 뭐지? 뭐 때문에 그렇지? 아, bottomless를 써야 되는구나. Dual wall basket. 그래, 저게 문제였어. Bottomless를 써야 진짜 카페처럼 추출할 수 있는 거야. 결제! 좋았어. 와, bottomless 역시, 야, 나무 손잡이 좀 있어 보이는데? 뭔가 다르겠지 이제. 자, 이렇게. 음, 좋아, 됐어. 어, 이거 너무 너무 프로페셔널하게 하지 말자. 야! 오, 좋아. 멋진데? 방금 이거 너무 프로페셔널한가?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다. 난 초보자다, 난 초보자다. Bottomless 너의 힘을 보여줘! 와, 와, 씨름이 안 되는데. 물총 현상이 막 나오고 난리가 나네. 이케이 사사는 성능이 너무 좋고 너무 신선한 원두. 봉투를 기껏 다른 걸 가져왔으나 아, 원두가 너무 좋아. 아씨, 정말 망했네. 일부러 leveling도 대충 했는데 나 왜 잘 못하는 게 안 되냐. 이번 컨텐츠 망한 것 같아. 어떡하지? 아, 방금 막 이렇게 했잖아 내가. 근데 왜 잘 나와?
중간중간 프로페셔널했어.
중간중간 프로페셔널 했어? 미치겠다 진짜. 아씨, 어떻게 하면 안 프로페셔널하게 할 수 있는 거야? 아니, 나, 나는 이 사실 초보자들이 커피 머신 사고 겪는 그 불편한 과정들을 좀 알려드리면서 이유가 뭔지를 좀 찾아드리려고 했거든. 근데 왜 나는 안 되냐고 초보자스럽게. 다시. 아, 미치겠다. 더 대충 한번 해볼게.
뭘까? 어.
더 대충. 온도 좀 모자라네. 야! 아, 이렇게까지 초보자들 안 할 거 아니야. 일단 한번 해보자. 터지는 거 연출 한번 해야 돼. 아, 이거 머신 성능이 좋은 거야. 내가 잘하는 거야. 미치겠네. 너무 좋은 머신 가지고. 온도도 너무 잘 맞으니까 이게 잘 안 일어나네, 문제가. 우와, 개떡같이 담아도 찰떡같이 나오네. <laughs> 진짜 미치겠네. 조금 빠른 거 말고는 오, 회오리 추출되고 이런 정도는 사실 초보자들이 이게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 구분을 못 한다고. 눈에 한번 쫙 싸주고 이런 게 나왔어야 되는데, 아씨, 미치겠네. 이번 컨텐츠 망했다. 어떡하냐. 진행이 안 된다. 그럼 일단 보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원래는 이게 지금 이게 제가 촬영을 한다고 준비를 해서 카페에서 이제 분쇄를 갓 해오니까 이게 지금 촬영 준비하는 시간 한 시간 남짓밖에 안 되고 이게 아직 가스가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신선해. 원두 자체 분쇄를 미리 해놔도 신선한데 대부분 이걸 택배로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못해도 분쇄를 한 지 이틀이 지나면 가스가 좀 제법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가스가 없어서 저항이 안 걸려서 막 여기서 막 사방으로 튀는 현상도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 너무 분쇄도가 가는 데에 비해서 너무 dosing을 많이 하게 되면 막 옆으로 막 물이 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게 머신이 고장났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막 전화해가지고 막 이 머신 고장났다고 에이에스를 보내면 본사에서는 보고 이상이 없으니까 다시 돌려보내주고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사기꾼이다 그런 피드백도 오기도 하고요. 저도 실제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게 진짜로 머신 고장이 아니라 원두의 분쇄도, 가스량, dosing량 뭐 이런 것들을 맞추지 못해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말 그대로 이제 추출이 생각보다 어려운 거라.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텝 투. 초보자 영향이 진짜 힘드네.
아, 왜 나는 맛있게 안 되지? 음, 이유가 뭘까? 아, 분쇄된 원두를 사용하면 안 되는구나. 그라인더를 사야 되겠다. 커피 그라인더 저렴한 게 뭐가 있지? 오, 이거 좋다. 결제! 그냥 컨셉으로 봐주세요. 역시 그라인더는 전동식 원두 분쇄 이거지. 좋아. 전동식 원두 분쇄. 자, 원두는 이번에는 아브라함 커피로 샀어요. 야, 역시 패키지부터 때깔이 다르네. 좋은 원두는 분명히 맛이 다를 거야. 뚜껑을 열고 이 정도면 되겠지? 오, 야, 원두에서 나는 향이 확실히 다르다. 갈려져 있었던 거랑 확실히 다른 향이 나네? 뭔가 좀 더 신선한데? 좋아. 자, 전동으로 원두를 갈아야지. 오, 좋아. 오. 오, 된 것 같은데? 우와, 씨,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 커피 진짜 쉽지 않네. 확실히 원두를 가니까 향이 되게 좋다. 아, 이거 좀 전동이라서 편할 줄 알았는데 되게 불편하네. 아, 진짜 난장판이 되네. 음, 향이 너무 좋다. 역시 그라인더를 사야 돼. 아, 좀 지저분해지긴 하는데 역시 그라인더를 사야 돼. 우와, 좋아. 잘 되겠지? 자, 간다. 업그레이드된 커피를 보여줘. 오, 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어우, 야, 튀고 난리가 나네. 어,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아, 이거 고장났네. 아, 이거 산지 얼마나 됐다고. 아, 이거 머신이 새는데. 아, 아, 이거 머신이 새네. 고장났네. 이거 큰일이네. 아, 이런 연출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막 튀고 막 난리가 나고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행복한 커피 생활 되세요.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연기를 좀 해봤습니다. 이제 홈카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멸망하게 되는지에 대한 과정을 좀 연기를 해봤는데, 아, 쉽지 않았어요. 커피 경력이 이제 거의 뭐 이십 년이 돼가니까 군데군데 너무 멋진 이런 장면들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이게 추출을 잘 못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이런 좀 아이러니한 현상이 생겼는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일들을 분명히 겪고 계실 거고 겪으신 분도 지금 계실 겁니다. 보시는 분들 중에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나도 이런 거 겪었어요. 이렇게. 자, 커피가 생각보다는 어렵습니다. 특히 에스프레소 분야는 어려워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것들을 일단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런 형식의 그라인더, 블레이드형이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밑에 칼날이 달려있는 형태의 그라인더, 요런 그라인더들은 그냥 고추 빻을 때 쓰세요. 커피 분쇄 용도가 아닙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 원두 분쇄라고 적혀있지만 요런 제품들은 바람직한 추출을 만드는 데는 일도 도움이 안 됩니다. 이유는 분쇄도가 일단 균일하게 되지 않고 미분의 양이 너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방금 보셨던 것처럼 딱 이런 현상을 겪어요. 너무 줄줄 새거나 천천히 나오긴 하는데 막 channeling이 막 나거나 이런 경우밖에 없고, 운 좋게 잘 추출이 되더라도 맛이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밸런스가 전혀 맞지 않죠. 그래서 이런 그라인더들은 그냥 못 쓰는 그라인더다 생각을 하시고 블레이드 형태는 그냥 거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매장에서 원두를 구매하실 때 에스프레소 분쇄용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분쇄된 원두들은 가스가 빨리 빠져나갑니다. 하루 이틀이 확확 달라져요. 택배로 받으면 일단 이틀이 지나갔기 때문에 이미 가스가 좀 부족한 상태인데 아무리 밀봉을 잘하고 보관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가스가 그냥 빠르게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빨리빨리 빠져나가기 때문에 bottomless portafilter에는 이 분쇄되어 있는 원두로 추출하는 것은 좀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분쇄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저희야 뭐 이케이사십삼으로 특히나 저희는 가정용 머신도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이 가정용 머신에서 적합한 정도의 분쇄도를 분쇄를 해서 드리겠지만은 대부분의 원두 업체들은 컴플레인 듣는 게 싫기 때문에 조금은 굵은 분쇄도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추출이 안 돼요, 뭐 옆에서 물이 새요, 이런 컴플레인은 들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안전빵이라고 그러죠. 안전빵으로 분쇄를 해드리기 때문에 조금 더 굵은 분쇄도로 나아가기 때문에 특히나 bottomless portafilter는 분쇄되어 있는 원두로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안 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분쇄된 원두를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순정 portafilter를 쓰시는 게 좋아요. bottomless보다는. 왜 순정 portafilter를 써야 되느냐? 순정 portafilter 안에는 이제 순정 바스켓이 들어있는데 이런 이제 가정용 머신들에 포함되어 있는 순정 바스켓은 대부분 dual wall basket이라 그래서 바스켓의 바닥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서 망사처럼 필터 형태로 되어 있는 바닥 아래에 한 겹의 바닥이 더 있어가지고 그 사이의 공간 밑에 바늘구멍 같은 게 하나가 딱 뚫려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커피가 나오기 때문에 가스가 부족한 원두든 분쇄도가 좀 굵은 원두든 관계없이 이 바늘구멍 이상의 속도로 추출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순정 바스켓에다 분쇄도 원두를 막 담으니까 오히려 추출이 더 잘 나오는 거예요. 나는 최대한 투자를 안 하면서도 전자동보다는 좀 나쁘지 않은 그런 커피를 먹겠다 그러신 분들은 순정 바스켓 그대로 쓰시고 분쇄된 원두를 구매하시고, 그러나 뭐 원두는 좋은 걸 쓰시는 게 좋겠죠. 아브라함커피 원두. 이게 아브라함 커피는 에스프레소 분쇄도를 해달라고 하면 이케이사십삼으로 분쇄를 해드리기 때문에 비싼 그라인더의 맛을 느낄 수가 있겠죠. 그런 걸 사용해 주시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dosing량을 너무 바닥바닥 구겨가지고 집어넣는 것보다는 조금 적게 담는 게 오히려 더 맛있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적게 담아가지고 그래도 전자동보다는 훨씬 맛있게 나올 거예요. 오히려 너무 많이 담으면 너무 쓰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순정 바스켓, 에스프레소는 분쇄된 원두, dosing량은 조금 적게 이런 식으로만 쓰시면은 그래도 좀 간편하게 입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스탑 하시던지 스탑이 안 되겠다, 난 좀 더 하시겠다 그러면은 bottomless로 넘어가셔야 되는데, bottomless로 넘어간다 그러면 분쇄된 원두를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원두를 구매를 해야 돼요. 분쇄가 안 된 상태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그라인더가 반드시 필요한데 요런 그라인더 쓰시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단계부터는요, 주의하셔야 될 게 bottomless만 사면은 절대 해결이 안 되고 그라인더 분명히 같이 포함이 돼야 되는데 hand mill도 추천 안 드립니다. hand mill은 일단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에스프레소 분쇄도로 하려고 그러면 팔도 많이 아파요. 그래서 금방 포기하게 될 겁니다. 힘이 많이 들기 때문에. 나는 힘이 좋아서 괜찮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귀찮아져요. 힘 좋은 거랑 별개로 굉장히 hand mill로 에스프레소 추출하는 과정 자체가 오래 걸리고 귀찮거든요. 그래서 전동 그라인더를 최소한의 이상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너무 싼 거 사시면 안 되고요. 한 십만 원 이상급으로 보시게 되면 괜찮은 그라인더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로 하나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라인더만 있으면 되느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이제는 추출 비율이라는 거, 시간이라는 거 이런 것도 좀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전자저울도 하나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되고, 샷 글라스 같은 거, 에스프레소를 받는 글라스 작은 잔 같은 것도 필요하실 거고, leveling tool이라고 하는 거, 뭐 돌리는 이런 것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런 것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bottomless로 들어오는 순간 그라인더, 저울, shot glass, distributor 이런 것들을 같이 구매할 생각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언급한 것 중에서 한 개만 구매를 안 하시고 시작을 하시면, 물론 이제 이게 없으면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저는 도구가 몇 개 없어도 잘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원리를 다 아는 사람 입장에서고, 이제 입문자 입장에서는 이런 원리들을 다 모르기 때문에 도구가 이게 철저하게 잘 갖춰져 있어야 그나마 맛있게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 홈카페 생활을 좀 더 길게 롱런할 수 있고 실력도 쭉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오시고 나면은 그 다음은 제가 뭐 이렇게 초보자용이 아니라 이제는 고수들이 알아야 될 이런 정보들 있죠. 이런 것들을 좀 공부를 하셔야지 더 커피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홈카페 입문하시는 분들이 좀 화가 나고 짜증이 많이 나고 이렇게 이불킥을 했었던 그런 순간들을 한번 재현을 한번 해봤는데요. 입문하셨던 분들 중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셔서 내가 잘못했던 것, 실수했던 것들을 꼭 발견하셔가지고 행복한 커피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